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3월 17일 금요일이고요. 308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다다꽃단지로 인사드려요. 자, 여기가 앞면입니다. 한 바퀴 뺑 둘러보세요. 열심히 그렸죠? <laughs> 여기가 정후면, 정뒷면, 앞면과 딱 반대편이 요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빈틈없이 꽃이 가득 차 있죠. 키요. 키는 13.5cm예요. 바깥 지름으로 보시면 17cm, 내경 15.5cm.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짠! 꽃 진짜 열심히 그렸죠? 저 열심히 합니다. <laughs> 여기가 뒷면, 여기가 옆면, 뭐 가릴 거 없어요. 그냥 뺑 둘러 보시면 전체적으로 꽃이니까 다육이 얼굴이 한쪽으로 찌그러지면 편하게 그냥 돌려 놓으셔도 이건 화분이 뒷면이다 옆면이다 알아보기 어렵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아이는요, 내부도 수납이 아주 큼지막하게 넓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커다란 대품창 심으셔도 되고 군생 아이들 심어도 괜찮겠습니다. 이 아이는 10만원짜리입니다. 여기에 선물 하나 가요. 짠! 선물이 더 예쁜가요? 이거는 쏘다가 만든 아이인데 이것도 하나여가지고 세트 만들기가 어려워서 선물로 이런 색감 만들기 쉽지 않거든요. 독특한 색감이죠. 짙은 쑥색? <laughs> 카키색? 이런 느낌이에요. 선물 이렇게 함께 두 아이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각분입니다. 새로운 디자인 시도해봤어요. 키가 10.5인데 여기가 10이에요. 아마 10에 맞춘 것 같은데 다리가 얘가 높은지 10이라고 볼게요. 그리고 여기 지름 보시면 11cm, 이렇게도 11cm 정사각이에요. 단점이 있다면 여기 왼쪽이 한쪽 면이 안으로 좀 쏙 들어갔어요. 그쵸? 조금 다이어트한 사각형이 돼버렸네요. 식재하시면 상관없겠지만 여기가 약간 웨이브 지면서 들어가서 이거는 할인가로 좀 가야겠어요. 새로운 디자인이고 꽃 많이 그려놓느라고 시간은 엄청 걸렸는데, 여기는 이 아이 때문에 제가 지금 정이 좀 떨어지려고 그래요. <laughs> 식재하시면 상관없어요. 그냥 만든 사람의 마음입니다. 손느낌 나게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고요. 제가 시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저는 여기를 매끈하게 만드는 작업을 좋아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차피 손으로 만든 수제분이면 이렇게 손느낌 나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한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래쪽이 좁고 위가 넓어요. 그러니까 분갈이 하기는 또 편하시겠죠. 이렇게 생긴 타입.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꽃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그려져 있고요. 잔잔한 꽃 좋아하시는 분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세일가로 가겠습니다. 세트 구성 90,000원이에요. 90,000원인데 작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때문에 75,000원에 하겠습니다. 자, 다다꽃단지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쵸? 처음부터 안 보셨던 분들은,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게 무슨 어디 화분인가 하시겠는데, 이 아이는 제가 만들어서 저희가 쏘다 화분이잖아요. 우리 쏘다는 제 딸이고요. 제가 다다예요. 그래서 다다가 만들어서 다다 꽃단지입니다. 다다 꽃단지는 쏘다분도 있고 다다분도 있는 거예요. 쏘다분은 쏘다가 만들었겠죠. 여기 바깥지름 10cm, 키 보시면 8cm가 살짝 넘어요. 거의 8.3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장미가 이렇게, 이 바디 느낌은 핑크색이에요. 옅은 핑크, 다리 3개 이렇게 생겼습니다. 새쌍둥이에요. 수수하게 만들어 봤어요. 자, 이 아이는 오늘 다다꽃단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이제 좀 이름도 알릴 겸 또 세일가로 드리겠습니다. 개당 30,000원이에요. 세 아이 90,000원 세트 80,000원에 모시겠습니다. 아, 제가요, 제 자랑이 아니라 한 10여 년 동안은 계속 완판만 했거든요. 밴드에서 판매하느라고. 그랬는데 요즘 작업을 안 하다가 하니까 막 가격 구성도 못 하겠고 설명도 또 부끄럽고, 아 진짜 이게 참 중이 제 머리 못 깎는 건데, 그쵸? 아주 부끄럽고 부끄럽고 이러면서 합니다. <laughs> 키가 8.5예요. 오른쪽이 조금 커서 10cm 넘는데 지름은 10cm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딱 10cm 나오죠? 꽃 많이 그려 넣었습니다. 이런 수제분들은요, 사이즈가 금액을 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작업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렸는지, 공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에 따라 가격이 책정돼서 작은 아이가 비쌀 수도 있고요, 큰 아이가 저렴할 수도 있고 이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그려보았어요. 바탕은 옅은 핑크예요. 거기에 블루꽃. 이 아이들은 개당 32,000원씩, 두 아이에서 64,000원 세트고요. 여기에는 선물이 가겠습니다. 귀염둥이. 이 잔잔한 꽃들이랑 어울리는 예쁜 귀염둥이 두 개 선물로 넣겠습니다. 자, 여기는 두 세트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키는 8cm 살짝 넘고요. 바깥지름은 8.5 정도. 네, 8.5 정도 나옵니다. 조금 작은 건 8.3. <laughs> 여기는 아래쪽은 진하고 위쪽은 흐린 색깔로 그라데이션 돼 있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작업은 제가 이제는 잘 안 하고 있어요. 게을러져서. 왜냐면 공이 진짜 많이 들어가고요. 시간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바탕 바디 만들어 놓고요. 이 아이 굽기 전에 파야 돼요. 굽기 전에 파고 색칠하고 파야지 이 아이를 붙일 수 있어요. 꽃들을. 그래서 정말 이거 만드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요. 이 아이는 잠깐 쉴 거예요. 그래서 만나보기 힘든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도 개당 32,000원. 지금 두 세트예요. 여기도 세트 구성 64,000원, 여기도 세트 구성 64,000원. 사이즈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잘 보세요. 이런 느낌. 우리 컵이랑 보시면 이런 느낌. 컵보다 살짝 크죠? 입구 보시면 물론 여기는 딱 이런 느낌이에요. 사이즈 잘 보시고요. 왼쪽 아이도 64,000원인데 4,000원 떼고 60,000원에, 오른쪽도 60,000원에. 오늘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60,000원씩에 가고 혹시 4개를 한꺼번에 다 하시겠다 하면 또 10,000원 빼드릴게요. 110,000원에 4개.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명자꽃이에요. 명자꽃. 지금 여기 저희 공방 앞에도 꽃봉오리가 진짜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 있거든요. 그 아이들이 탕 터지면 이렇게 만개하는 거지요. 명자꽃이에요. 키가 9.5, 바깥지름이 13.5cm예요. 어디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13.5 똑같이 나왔네요. 같은 사이즈로 만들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리 3개 이렇게 보이시고요. 안쪽도 이렇게. 제작 과정에서 생긴 살짝의 트임이 보여요. 바깥쪽엔 없으니까 깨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꽃그림 보시고요. 화사하지요. 제 직인도 보이시고요. <laughs> 뒷모습입니다. 개당 42,000원이고요. 세트 구성 84,000원입니다. 4,000원 떼고 가겠습니다. 귀여운 소녀들이 왔습니다. 하하하, 예쁘죠? 다 볼에다 이렇게 손을 대고 있어요. 생각해보면 나이가 먹고 나니까 그 얼굴에 이렇게 턱을 고인다든지 볼을 만진다든지 요런 동작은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까? 저는 별로 여성스럽지 않은가 봐요. <laughs> 키가 6cm에서 조금 넘는 아이도 있고요. 대략 6cm. 여기 요 아이 하나만 키가 조금 크네요. 6.5. 바깥을 보시면 10cm가량 됩니다. 또 이 아이가 지름이 조금 작아 보여요. 9.5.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보세요. 아이고, 화사하니 예쁘죠? 딱 봄 느낌 나고요. 다리 이렇게 달렸습니다. 안정감 있게. 내부는 이렇게. 84,000원 세트에 4,000원 떼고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가성비 좋은 아이들, 사이즈 괜찮은 아이들 사각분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아이 저희가 종종 선물 드렸지요. 지름이 9cm, 내경 보시면 7.5 정도 나오고요. 키가 7cm 나옵니다. 그 주황색 포트 아이들 다 하나씩 식재 가능해요. 큼지막한 뭐 그런 아이들은 안 되지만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이게 지금 10개나 되지요. 10개에다가 일자로 쫙 세우시면 정리도 잘 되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아마 다른 곳에선 이거 개당 4,000원 정도 받으실 거예요. 근데 저희 오늘 이거 3,500원에 10개 35,000원 세트입니다. 택배비 피해 가시는 방법은 여러분 연구를 좀 많이 해보세요. <laughs> 택배비를 준다 하더라도 아주 저렴해요. 그쵸? 저희 뭐 물건 하나 사러 버스 타고 나갔다 와도 차비 왕복하면 딱 택배비 정도 나오잖아요. 그쵸? 움직이기도 귀찮고. 예쁜 아이들, 저렴한 아이들. 무게감도 아주 가벼워서요. 난간대 놓기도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국산 화분 맞고요. 10개 35,000원에 진행합니다. 이 아이들도 3,500원에 갑니다. 3,500원에 6개, 색깔별로 하니까 6개 나와요. 6개 21,000원 세트입니다. 요거 단가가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뒤에 1,000원 떼주세요 이런 거는 불가능합니다. <laughs> 80,000원에 1,000원 떼는 거랑 <laughs> 21,000원에서 1,000원 떼는 건 달라요. 뒤에 우수리가 작다고 떼는 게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라서 미리 말씀드려요. 그러시는 분 없겠지만 9.5cm예요. 키가 10cm입니다. 사이즈는 다 똑같고요. 색깔 다양하니 예쁘지요. 이런 핑크도 있고요. 다육이 많으신 분들은 저만 해도 일단 1000개가 넘어요. 저는 대품으로 안 키우니까 더 숫자가 많지만 제 이웃도 보면요. 저처럼 작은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 보면 2000개가 넘더래요. <laughs> 이게 매니아들 아닌 분들이 들으시면 기절할 일인데 우리 또 하다 보면 자구도 생기고 또 애들이 번식도 하고 이렇게 변명하지요. <laughs> 화분 많이 필요합니다. 21,000원 세트예요. 여기는 6,000원 아이들입니다. 6,000원 8개, 48,000원인가요? 곱하기 잘 못합니다. <laughs> 그럴 리가요. 그 정도는 하겠죠. 키 차이 조금 있네요. 뒤에 아이가 9cm, 9.5cm고 여기가 9cm가량 되는 거 보니까 어디 볼까요? 다 9cm로 보시면 돼요. 요 아이가 뒤에 하나가 조금 크네요. 내경 볼게요. 내경이 9.5, 넉넉한 9.5예요. 바깥지름이 11.5cm. 삼다리 튼튼하게 생겼죠. 이런 화분은 진짜 창 많이 심고요. 군생도 가능하고요. 철화까지도 다 되는 화분. 실속입니다. 실속파. 어떤 분은 요거 흰색만 달라셔갖고 저번에는 흰색만 한 10개 가져가신 분도 계셨어요. 다리에 이렇게 크랙 정도 살짝 실금들 보이지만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8개 가볍게 가겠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laughs> 인동분 작은 아이. 큐빅 붙은 아이들은 8,000원에 판매가 돼요. 요즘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언급 드린 적이 있는데 큐빅 없으면서 신상 나오고 7,000원이거든요. 근데 큐빅 붙은 아이는 8,000원에 나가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공치사를 하자면 7,000원에 드립니다. <laughs> 8개예요. 56,000원이고요. 또 무료 배송도 드립니다. 사이즈 차이가 조금 있어요. 제가 그렇게 한 건 아니고요. 인동분은 자연스럽게 만드는 아이라서 조금 큰 아이도 있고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 지금 보시면 전이 이렇게 밖으로 접힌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민자로 그냥 빠진 아이가 여기 이렇게 두 개 있죠. 볼게요. 키 제일 작은 아이가 8cm가 넘고요. 큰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거의 9cm가 되고요. 얘는 오늘 혼나야겠네요. 제일 작네요. <laughs> 내경이 8cm, 바깥지름으로 9cm 살짝 넘습니다. 제일 작은 아이가. 또 요런 사이즈 아이들은 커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이거. 이 정도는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얘가 제일 큰 것 같네요. 제일 큰 건 11.5cm가 나와요. 키 아까 보여드렸지만 8cm 넘고요. 큐빅도 반짝반짝 다리 4개 7,000원씩 56,000원 세트입니다. 15,000원짜리고요. 좀 묵직한 느낌의 손 느낌 많이 나게 만든 화분, 주물럭 주물럭 내부에 약간 약간 트임 있을 수 있고요. 큐빅 보시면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 내경 보시면 11cm가량 되지요. 이렇게 얻는 11이 살짝 넘어 <laughs> 발음이 <laughs> 혀가 꼬여요. 제가 지금 머리에 살짝 다른 생각을 하나 봐요. 아이고, 조금 전에 통화를 했더니 헷갈려요. <laughs> 키는 10.5cm. 이런 색감도 참 예쁘죠? 자연스럽고 멋있어요. 인동분은 인동분뿐 아니라 제가 다른 화분도 설명드리면서 딱 동그랗거나 딱 네모난 거 요런 아이들은 단정한 창 하나 요렇게 심으면 예쁜데, 약간 손느낌 나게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요, 철화도 어울리고 군생도 어울리고 또 그들만의 멋이 있어요. 인동분 참 인기 좋은 아이입니다. 6만원 세트예요. 자, 요런 색감 아이들도 있습니다. 색깔 다양하게 보여드리려고 또 딴 세트 하나 만들어 봤어요. 키 작은 아이가 10cm, 조금 큰 거는요 11cm에서 조금 빠져요. 그리고 몸매도 다 제각각 다르고요. 이 아이는 유독 사각분처럼 생겼네요. 그쵸? 요렇게 사각분처럼 생겼습니다. 한 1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1cm 더 될 것 같은데 요렇게 트임 보이시죠? 눈에 보입니다. 앞뒤로. 깔망 좀 크게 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 때문에 뭐 깨지거나 하진 않아요. 그런데 위로 차 작은 선물 하나 또 넣어 드릴게요. 사이즈 좋은 아이들 사각분이고요. 18,000원. 4개 하니까 72,000원 세트인데 2,000원 떼고요. 70,000원에 갑니다.
키 보시면 12cm가량 됩니다. 바깥지름은 13.5cm 정도. 하나 더 볼까요? 네, 13.5cm 나오네요. 이 두 아이는 조금 더 베이지 톤 같고요. 코사지 3개, 큐빅이 3개군요. 큐빅이 3개. 여기는 또 큐빅 3개짜리도 있고 2개짜리도 있고, 얘네들은 좀 더 백색에 가깝고요. 흙 본연의 색깔이 이렇게 살짝 내비치니까 이 점박이가 굉장히 멋스럽지요. 이게 철분 성분이 가마에서 이렇게 녹아내려서 무늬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멋있고 사이즈 좋고요. 큰 아이들 심으셔도 괜찮아요. 또 이런 화분은 초록이 심으셔도 예쁩니다. 7만원에 갈게요. 같은 구성인데 색깔이 달라졌지요. 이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여기는 이걸 AB 큐빅이라 그러던가 오팔빛이 나는 큐빅이 있어요. 여러 가지 색깔로 나오는 그 아이가 두 개나 붙어있네요. 예쁩니다. <laughs> 이런 몸매 사이즈 좋아요. 바깥지름이 13cm가 살짝 넘어요. 넘습니다. <laughs> 키는 12cm. 네, 조금 큰 건 12.5cm, 0.5 차이 나고요. 애교스러운 차이입니다. 여긴 또 초록 큐빅. 네 아이 함께 갑니다. 홍조분이 왔습니다. 여기 약간 롱문 타입의 아이들로 구성했는데 작은 아이, 큰 아이 색깔별로 두 개씩 이렇게 그냥 봐도 예쁘지요. 그냥 봐도 예쁜데 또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두 배로 예쁘겠지요. 작은 아이 사이즈는요, 키가 11.5cm, 바깥 지름이 9cm 넘게 나오고요. 큰 아이는요, 키가 14cm 됩니다. 왼쪽 아이는 14가 조금 넘고요. 지름은 오른쪽 아이가 좋아요. 이건 정석입니다. 키가 작은 아이는 지름이 좋고요. 키가 큰 아이는 지름이 조금 작게 나오고요. 11.5 나오고요. 여기는 11cm 조금 넘네요. 0.5 차이도 안 나네요. 자, 모양 보세요. 어쩜 이리 예쁠까요? 다리도 깔끔하게 일체형 다리에다가 통풍구 요렇게 뚫어줬습니다. 작은 아이도 똑같이 생겼지요. 요렇게 통풍구. 아, 여기 살짝 실금 있는데 뭐 다리 쪽이잖아요. 몸매 약간 올라가긴 하는데 쓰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보여드렸어요. 74,000원 세트 70,000원에 가겠습니다. 군생 심기 괜찮고요. 커다란 아이 심어도 되는 사이즈 24,000원짜리 3개입니다. 키 보시면 9.5 정도 될까요? 10은 조금 안 되는 것 같고요. 9.5 정도. 내경 보시면 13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조금 작은 게 있을까요? 네, 12. 흰색이 유독 크네요. 흰색이 유독 커서 다시 재게 되네요. 다 12인데 흰색만 1cm나 큽니다. 내경이. 아주 예쁘지요? 안정감 있고요.
여기는 진짜 군생 딱 심으시면 좋겠어요. 동그래가지고 넓고. 72,000원 세트예요. 70,000원에 가겠습니다. 건이브 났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면 어떤 사이즈인지 짐작이 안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제 화면 보고 있는데 자로 재기 전에는 진짜 모르겠네요. 제 손이 가볼까요? 이 정도 큰 아이입니다. 크지요? 개당 25,000원짜리예요. 오늘은 흰색 아이들이 큰 것 같아요. 지금 가운데 있는 흰색이 또 크네요. 키가 조금 커요. 여기부터 잴게요. 그러면 15cm 보시면 돼요. 바깥지름 보시면 19cm고요. 내경은 16.5cm 나옵니다. 키 큰 흰색은 안 재고 딴 걸로 쟀으니까 내부 보시면요. 이렇게나 큼지막합니다. 아주 큼지막하지요. 다리 4개 튼실하고요. 물구멍 제대로 뻥 뚫렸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게 뻥 뚫렸고요. 건이브는 정말 가격이 실속파잖아요. 아주 착하고 사이즈 좋고요. 25,000원짜리, 다른데 25,000원짜리 화분 이 정도 사이즈 힘듭니다. 아주 사이즈 좋아요. 새 아이 75,000원 세트입니다. 여기는 10,000원짜리 아이들이 조로록 나왔네요. <laughs> 제가 방금 흰색이 오늘 사이즈가 좋다고 했는데 아유 바로 엎었어요. <laughs> 그린이 왜 이렇게 큰가요 혼자? 다리도 길고. 저 이어린이 안 재겠습니다. 저건 선물 같은 아이예요. 기본적인 사이즈가 10.5, 11까지는 안 나오고요. 10.5. 아, 여기 프릴 올라온 부분은 11 딱 나옵니다. 바깥지름은 13cm, 내경은 9cm 넘게 9.5 정도 넉넉한 사이즈. 사이즈 완전 좋죠. 다리 요즘 신상 이렇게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무게감도 조금 더 가벼워졌고요. 큐빅 얌전하게 2개, 코사지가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4개지요. 4개 다시 봐도 크네요, 저 아이. <laughs> 그리고 이렇게 고리 달린 아이. 몸매 깔끔하고요. 여기는 좀 늘어지는 아이들 심어 놓으니까 예쁘더라고요. 바깥지름이 12.5 정도 나오고요. 내경도 볼까요? 내경 9cm 넉넉하게 나옵니다. 키가 13cm. 다 만원짜리예요. 6만원 세트입니다. 만원짜리 6개. 여기도 6만원 세트입니다. 키 차이가 조금씩 나네요. 요 아이 크고요. 요 아이는 낮은데 넓어요. 어떤 아이가 평균이냐면 요런 아이들이 평균이에요. <laughs> 재볼까요? 그쵸? 11cm. 바깥지름이 13cm. 이거 넓은 아이 볼까요? 넓은 아이는 13.5, 0.5인데도 이렇게 커 보이네요. 키도 0.5 큰데 이렇게 커 보이고 0.5는 애교입니다. 아주 얌전얌전하게 생겼죠. 깔끔한 스타일. 6개 6만원 세트예요. 휴식분 받아보신 분들 얘기 좀 해주세요. 너무 예쁘죠? 식재하니까 더 예쁘죠? 제가 그렇다고 했잖아요. <laughs> 18,000원짜리라 가격도 너무 좋아요. 그림도 진짜 많이 가득 차 있고요. 키가 9cm, 바깥지름 10.5cm, 사이즈 다 똑같습니다. 어떤 아이가 제일 예쁠까요?
이렇게 보시면 다 예쁘지요? 뒷모습도 예쁩니다. <laughs> 여기 다리 포인트가 이뻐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놨는데요. 이렇게 두시거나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두시거나 어디로 두셔도 다 예쁩니다. 전 이렇게를 주장해 보겠습니다. 18,000원 4개 72,000원 세트. 휴식분, 예운분, 도엔도분 가격 할인 안 되고요. 홍조분도 할인 안 되고요. 덤 안 되고요. 이런 게 조금 정착이 되어야 좀 더 투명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건 선물. 72,000원 세트에 선물 2개 나갑니다. 괜찮죠? 휴식분 키가 좀 큰 아이가 나왔습니다. 키가 11.5cm 정도, 바깥 지름이 9.5cm, 사이즈 거의 똑같지요? 꽃 그림은 조금씩 느낌이 달라요. 요런 아이가 있고요. 또 요런 아이가 있고요. 깔끔하니 예쁘지요? 루비 네크리스도 예쁘고요. 콩란 녹영이죠. 녹영 심으셔도 예쁘고 창 하나 그냥 올려놓으셔도 아주 깔끔하니 예쁩니다. 2만원짜리 4개 8만원 세트죠. 여기에 선물 하나 갑니다. 좀 사이즈 좋은 아이로 데려와 봤습니다. <laughs> 내경만 10cm가 넘게 나오고요. 키는 9cm 조금 안 되네요. 아주 큼지막하죠? 이 정도 사이즈예요. 선물로 같이 보내요. 동글동글 예쁜 아이들이 왔습니다. 사이즈 차이는 조금씩 나는데요. 기본적인 바디 모양은 비슷하지요? 키가 좀 더 큰 애가 있고 조금 더 작은 애가 있어요. 사이즈 볼게요. 이 두 아이는 거의 세 아이까지는 비슷하고 얘까지 비슷할 거예요. 이 두 아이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11cm가량 나오죠. 10.5에서 11. 여기는 10cm가 조금 안 됩니다. 9.5에서 10. 한 1cm까지 정도 차이 날 수 있겠어요. 제일 작은 애랑 기준으로 보시면. 근데 요 네 개가 아주 눈에 띄게 크니까 그걸로 참고해 주시고요. 지름은 9.5. 요 아이가 지름도 조금 작아 보이죠? 9cm. 0.5 차이 납니다. 동글동글 귀엽지요? 다리도 예쁘지요? 이렇게 환기구도 동그랗게 예쁘게 뚫려 있어요. 내부도 깔끔합니다. 지금 6개 나와 있지만 5개만 계산해요. 12,000원 5개 6만원 세트. 이 중에 하나는 선물인데 요 제일 작은 아이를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주는 저도 마음 편하고 받으시는 여러분도 마음 편하시겠죠. 아, 눈치채셨겠지만 여기도 같아요. <laughs> 5개 금액에 하나는 선물입니다. 오른쪽은 날씬한 아이들 키가 11cm, 11cm가량 돼요. 지름은 9.5에서 여기가 조금 큰가요? 10cm. 그리고 여기는요 10cm 살짝 넘습니다. 지름 9.5가 넘고요. 여기 조금 작아 보이는 애가 딱 9.5.
제일 작은 게 9.5니까 사이즈 완전 좋죠. 이번 세트. 여기도 9.5가 확실히 넘어갑니다. 6만원에 6아이 데려가시는 거예요. 추부분이에요. 추부분 자연스럽게 나온 스타일. 가로가 길어서 이렇게 가로로 볼게요. 가로가 길어서 등댄 아이들, 조금 큰 아이들, 등댄 아이들 괜찮고요. 철화가 딱 예쁜 화분입니다. 내경만 14, 짧은 쪽이 10.5 정도 되는데요. 모양은 일정하진 않아요. 하지만 기본 틀은 비슷한 균등하게 비율이 좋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가로가 길게. 다리 3개 깔끔하고요. 색감 보세요. 여기는 푸른빛이 도는가 하면 여기는 붉은빛도 돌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니요, 멋집니다. <laughs> 어떤 분이 댓글에 추부분 예쁘다고 하셔서 제가 아니에요, 멋집니다, 이렇게 장난을 쳐놨는데 오해는 없으시겠죠? <laughs> 자, 이렇게 멋있어요. 이 멋진 아이는 지금 유광으로 보여드렸는데 무광 타입도 있으니까 혹시 무광에 관심 있으시면 무광으로 주세요 하셔도 됩니다. 24,000원짜리고요. 셋 묶어서 72,000원 세트. 2,000원은 또 선물처럼 떼드리겠습니다. 키는 8.5예요. 큼지막한 사이즈, 이 아이는 개당 4만원짜리예요. 둘 만났으니까 8만원. 키 보시면요, 15cm가량. 여긴 조금 작아서 14.5cm, 0.5 차이 납니다. 바깥지름 15.5cm입니다. 바깥지름은 왼쪽이 조금 더 크네요. 16에 가까워요. <laughs> 약간 규칙같이 그렇죠. 키가 크면 지름이 조금 작고 요런 느낌. 8만원 세트에 선물 하나 또 드려요. 짜잔. 요 예쁜 아이 아시죠? 14,000원짜리. 내경 보시면 내경 지름이 7.5, 여기 짧은 쪽 보시면 5.5가 조금 넘네요. 이렇게 생긴 아이. 여기도 자그마한 철화 심으시면 예뻐요. 이쪽 저쪽 다 멋진 <laughs> 각이 이렇게 살아있어요. 어느 곳을 앞면을 하시든 여러분이 원하는 쪽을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래도 가로가 조금 더 긴 쪽을 앞을 놓으시는 게 식재하기도 좋겠죠. 내경 보시면 10.5cm입니다. 이렇게 짧은 쪽은 9cm가량 나와요. 키는 12cm, 12cm 정도 되겠네요. 여기 벌써 잿가루가 이렇게 떨어지지요. 락구분이에요. 색감도 아주 다양하고요. 오로라빛이 여기저기에 아니면 또 무지개가 떠있는 듯한 이런 느낌의 개당 36,000원이라서 세트가 72,000원인데요. 이게 선물 2개 드립니다. 화분 4개 받으시면 되겠어요. 깔끔하게 창 심기 좋은 아이. 이 아이들은 30,000원이에요. 30,000원짜리 2개 60,000원 세트입니다. 키 10.5 정도 됩니다. 내경이요. 13.5cm 나오네요. 다리도 재밌게 생겼고요. 몸매도 깔끔하니 예쁘고요. 내부도 넓어요. 모듬 심기 하셔도 괜찮고요. 군생 심어도 좋겠네요. 이 아이들은 24,000원이에요. 새 아이 72,000원 세트. 키 보시면 11은 안 되고요. 10.5cm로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이 아이가 큰 것 같아요. 키가. 내경은 14.
내경은 다 14 똑같고요. 키 차이만 약간씩 나는 것 같습니다. 24,000원 세 아이 72,000원 세트예요. 2,000원 뗍니다. 70,000원에 갈게요. 보세요. 가운데 아이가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사이즈예요. 24,000원짜리. 내경 보시면 13, 키가요 10.5 정도 조금 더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옆에는 30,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눈에 띄게 커요. 14.5cm 지름이 나오고요. 키는 11.5cm. 이런 느낌 벌써 차이가 딱 느껴지죠? 6,000원 차이인데 30,000원짜리가 사이즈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생긴 건 똑같습니다. 이 아이들 세트 구성 84,000원, 4,000원 떼드리고요. 커피 한 잔 드실 수 있겠죠? 80,000원에 가겠습니다. 추부분 식재하면 훨씬 멋진 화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함께 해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 내일 또 만나요.